그러니까 독일 군주가 경건주의를 밀어준 이유는 이런 사람들을 가면은 뭐하고 싸웁니까? 기존 교회하고 싸우게 돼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셀이라든가 근래에 와서 셀이라든가 그 셀 관련의 서적을 보면 교회는 좌우로 날개로 날아야 된다 막 이런 얘기 나오는데 꼭 나오는 얘기가 뭐 있습니까? 이 교회가 왜 이렇게 잘못되어 있다고 얘기해요? 제도화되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제도라고 하는 것은 인간이 만들어냈다라고 얘기하면 맞아, 그거 잘못된 거야. 이 교회는 하나님의 것이어야 되고 하나님에게서 기운을 줘야 되는 건데 인간이 만들어낸 것을 집어넣으면 이건 당연히 안 되지. 그래서 자동으로 이게 논리가 나가버려요. 그런데 공동체가 영속성을 갖기 위해서는 최소한도의 어떤 이 모습을 갖추어야 돼요. 그러니까 뭐하고 똑같으냐 하면 내가 사람으로서의 온전한 삶을 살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뭐가 온전해야 돼요? 정신과 의식이 온전해야 돼요. 예를 들어서 누가 의식을 잃고 쓰러졌습니다. 그러면 그 사람은 의식을 잃고 쓰러졌지만 숨을 쉬지요. 심장 뛰지요. 그러니까 생체 생물학적인 움직임은 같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 사람이 온전한 삶을 살고 있다고 말하지는 않지요. 의식이 온전 건강 상태를 유지하고 그 의식이 구현되고 어떤 생산적인 업적을 이루기 위해서는 그 의식은 건강한 육신과 결합이 되어 있어야 돼요. 문제는 육신이 병이 들 수 있다는 건데 그 병든 육신을 고쳐야죠. 육신을 버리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면 교회에는 영속성, 영속성, 영혼에서 영혼으로 이어지는 이 사이에도 하나의 그 공동체성을 유지하기 위해서는 나름대로의 최소한의 제도성이라는 거는 불가결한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거하고 똑같아요. 그러면 그것이 그 세속적인 성격의 제도성이라고 하는 것이 부패될 수 있어요. 그러면 그거를 고치면 되는 거죠. 그냥 고칠 때에도 과거의 교회 운영의 원리라든가 과거 제도의 원리를 보고 그것이 성경적으로 회복이 되도록 고쳐야 되는 건데, 경건주의적 세를 그 철학을 논한 책을 보면 제도성 자체를 완전히 박살을 내지 않고서는 교회가 건강할 수가 없다라는 관념을 심어줍니다. 제가 또 셀을 굉장히 공격하죠. 뭐 한다고? 제가 번역을 했기 때문에 알아요. 네? 그러니까 거기에 그런 성향이 나타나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초대교회가 좋다고 그러죠. 초대교회 좋은 것은 신앙의 공동체이기 때문에 좋다. 그런데 누가 나쁜 짓을 했어요? 4세기에 콘스탄티노플이 황제가 기독교를 국교로 만들고, 근데 그거 좀 이해를 해봐야 되는데, 국교를 만들고 그래서 그것을 지상교회로 나오면서 건물 중심의 교회로 만들어버렸다. 이걸 깨버려야 된다. 그러니까 셀을 해야 된다. 셀을 해야 되는 것에는 나름대로의 타당한 이유가 있는데, 문제는 과거에도 셀은 했단 말이에요. 장로교회도 감리교회도 그리고 침례교 역사에도 보면 사실은 셀이라고 이름을 안 붙였지 셀은 했어요. 그런데 그런 셀은 필요 없고 이 경건주의적 셀을 해야 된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문제는 그런 주장을 얼마든지 할 수 있지만 누군가가 그 주장을 가지고 교회로 가면 이제 교회와 갈등을 일으키게 되죠. 그러면 이 사람들은 갈등을 일으킬 때 이 사람들은 뭐라고 생각하냐면, 당신들이 구태의연하고 잘못된 관념에 물들어 있었기 때문에 이게 깨어져야 되는 것이지, 이 갈등에 이쪽에 원인이 있고 이게 문제가 있다는 생각을 하지는 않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주장을 갖게 되면 결국은 부딪히잖아요. 그러니까 그 밑에를 봅시다. 응? 회심, 거듭남의 체험은 각 개인을 새로운 적극적인 기독교 삶으로 이끈다. 이 말이 무슨 얘기냐면 적극적인 기독교적 삶을 살도록 만드는 데에는 회심의 경험, 그 뜨거움 하나면 충분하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사실은 여기에는 뭘 부인한 겁니까? 공부를 부인한 겁니다. 공부할 필요 없다. 양육 필요 없다라고 하는 것을 어느 정도로 부인합니다. 실제로 이들은 양육을 하거든요. 그러나 논리 자체에서는 이런 제도교육 자체를 부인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들은 또 신학교 출신의 목회자를 우습게 알죠. 너희들이 뭐하노? 우리한테 와서 2년만 딱 배우면 신학교에 가서 석박사 받은 거 이상으로 능력 있는 사역자가 되는데, 이런 관점을 가지지 않습니까? 근데 이게 그 사람이 나빠서 그런 소리 하는 게 아니라 이 경건주의가 원래 속성상 그런 성향을 갖게 돼요. 이 당대부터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밑에 보면 종교개혁도 실패한 개혁이라고 보는 겁니다. 불충분하다. 그래서 자기네들의 경건주의가 이 종교개혁을 완수해야 된다. 그래서 그 밑으로 봅시다. 더 중요한 말이 이게요. 소집단별로 비밀리에 모여 성경을 읽고 기도하며 거룩한 삶을 영위하는 경험을 공유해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이거예요. 이미 루터교회가 존재했던 거예요. 심지어 이 얘기가 루터가 그 교회를 이끌고 있을 때, 아직 종교개혁을 진행하고 있을 때에 이 경건주의자들이 그 교회에 예배를 드렸어요. 근데 이 경건주의자들이 뭐라고 생각을 했냐면, 딱 보니까 이 신자들이 맹탕이야. 은혜가 없어. 그러니까 답답해. 그래서 자기하고 통하는 사람끼리 몰래 따로 모인다 이거예요. 자기네들끼리 예배 따로 드리면서 뭐라 그러냐면 이게 진짜 예배다. 왜냐하면 믿음이 뭔지도 모르는 불신자들이 앉아서 드린 예배가 예배냐 이거야. 말 맞아요, 틀려요? 얼핏 들으면 맞는 얘기야. 목사도 가만히 보니까 뭘 잘 몰라. 은혜가 부족해. 근데 설교해서 이게 설교냐 이거야. 그러니까 그게 교회냐 이거야. 그건 교회가 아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진짜 교회다. 그래서 교회 속의 교회, 이런 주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루터가 처음에는 경건주의자들을 환영했으나 이 교회 파괴적인 이 요소 때문에 이단시하고서 교제를 끊었습니다. 근데 그거를 독일 군주들이 다시 채택해서 적극적으로 육성하고, 그래서 심지어는 미국에까지 선교사들을 보낸 겁니다. 그래서 오늘날까지 이 경건주의 그 신학과 이 무브먼트가 살아서 강력하게 역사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된 겁니다. 자, 여기까지가 슐라이엘마허가 생각했던 신학의 개념, 그 다음에 신학 교육의 4개 분과의 개념의 유래입니다. 이것이 미국으로 건너가서 슐라이엘마허 체제가 오늘날 우리가 알고 있는 4개 분과의 신학 체제로 되어 있습니다. 자, 여기까지 일단 질문이 있습니까? 예.
이 <clears throat> 슐라이어마허가 이러한 그 신학적 배경을 자기의 신학 사상을 발견하게 된 그 시대적 배경도 이제 저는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그 당시에 어떤 데카르트에서 인간의 이성이 중시되는 그러한 근대 철학이 시작이 되었었고, 또한 그 과학의 발달로 인하여서 인간의 이성이 굉장히 극도로 발달하는 그것이 중시되는 그런 계몽주의가 발달을 했었고, 그 계몽주의에 의한 그런 위기의식을 어느 정도 슐라이어마허가 의식을 하고, 그 인간의 감정을 낭만주의와 더불어서 인간의 감정을 중시하는 그 절대적인 감정이라는 그런 사상을 가지고 신학을 전개했다고 생각하고요.
예.
그리고 또 경건주의에서 보면 어떠한 그 당시에 대학, 그 독일 대학이 지니고 있었던 문제점들, 그러니까 국가에 의해서 교육 제도가 시행되어지고, 그다음에 교육 이념조차도 국가에 의해서 이렇게 정책화된다는 그러한 부분들도 없지 않아 작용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 교수님께서는 그런 부분들에서 이렇게 언급을 안 해주셔서 어떻게 생각하고 계시는지.
근데 우선 이 계몽주의의 사상을 계승합니다. 슐라이어마허가. 그러니까 아버지 쪽부터 그렇고, 근데 그 계몽주의 신학시대가 있었어요. 그러니까 바로 사실은 슐라이어마허 앞세대에 계몽주의 신학시대가 있는데, 그 계몽주의의 그 뭐라 그럴까, 철학하고 교회를 연결하려고 시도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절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그런 점에서는 그 뭐랄까, 우리가 생각하는 것 이상으로 조금 멀리 떨어져 있는 사람입니다. 그 다음에 국가에서 대학 교육을 좌지우지했는데 원래 유럽의 대학은 그렇게 생긴 겁니다.
그런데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뭐랄까 마음대로 이 폭정을 휘두르는 게 아니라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상당히 건전했습니다. 뭐냐면 우선 군주들은 예를 들어 백작이나 뭐 후작이나 이런 그 지역의 군주들은 항상 다른 군주들과 경쟁 관계에 있습니다. 국왕은 대제후하고 또 국왕은 또 저쪽으로는 교황하고, 그러면 계속 경쟁 관계에서 내가 이기려면은 나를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인재가, 아주 탁월한 인재가 있어야 되고, 또 적진에서라도 나를 좋게 봐줄 수 있는 적진의 인재가 나를 좋게 봐주면 좋지 않습니까? 그런 목적으로 인재 양성을 하기 위해서 대학을 집중 육성을 한 겁니다. 그래서 그 중에 100명을 양성을 했으면 몇 명이라도 정말 내가 이 전쟁을 이길 뿐만 아니라 최고로 훌륭한 군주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통치체제를 정비해주고 후진을 양성해주고, 그러니까 상당히 그런 긍정적인 측면이 있어 왔습니다. 그런데 여기 이 베를린 대학 같은 경우는, 할레 대학하고 베를린 대학 같은 경우에는 호헨촐레른 가가 이제 원대한 구상을 가졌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그 5페이지인가 지도 앞페이지에 보면 이제 이 브란덴부르크로부터 출발을 해가지고 프로이센을 병합하고 동프로이센을 병합하고 나중에 서프로이센 병합하고 하면서 점점 이게 지배 영역을 넓힙니다. 이때의 인재가 굉장히 필요하죠. 군사력도 필요하고 통치, 이 복잡하게 찢어지고 언어도 다르고 문화도 다르고 종교도 다른 사람들을 하나로 묶기 위해서 이 고도의 행정력이 필요합니다. 이것을 뒷받침해 줄 수 있는 인재가 이 대학에서 필요한 거고, 그 다음에 처음에는 단순한 영주로부터 출발을 했다가 원래 이 서프로이센은, 동프로이센은 합스부르크 독일 왕가의 영역 밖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밖에 프로이센을 장악하면서 브란덴부르크 프로이센 연합 국왕이 왕이 됩니다. 원래는 제후는 왕이 될 수가 없었어요. 합스부르크 영내에 있는 제후는 왕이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프리드리히 대왕 이런 호칭이 나올 수 있는 것은 프로이센의 지배자의 자격으로 왕이 됩니다. 그러니까 이 얘기는 뭐냐면 도전하는 겁니다. 독일 지역을 신성 로마 제국의 그 영토를 다스리는 합스부르크 오스트리아 이 왕가 황가하고 경쟁 관계에 들어가고, 나중에는 누가 독일 전체를 장악할 것이냐 가지고 경쟁하게 되다가 나중에 오스트리아를 배제한 소독일 통일을 이 프로이센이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 과정에서 이 대학을 이렇게 활용을 한 겁니다. 근데 그 사이에 부수적으로 단순히 우리가 생각하는 순수한 의미의 학문의 발전도 상당수 이루어졌습니다. 대답이 약간 좀 비트가 나갔는데, 그죠? 예.
그리고 그 계몽주의 발달로 인해서 교회가 성도들에게 끼치는 영향이 하나님에 대한 속성들이 우리가 지금 체험하고 있는 이런 실제적이고 현실적인 하나님이 아니라 그 형이상학적이고 어느 정도 표현하자면 뭐 존귀하신 하나님, 뭐 전지전능하신 하나님, 그러한 교회의 현실들을 보면서 슐라이어마허가 물론 낭만주의의 영향도 있었겠지만 그렇게 교회가 형이상학적인 하나님만을 가지고 성도들을 가르치는 것에 대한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성도가 체험할 수 있는 하나님에 대한 그러한 점들이 강조되지 않아서 인간의 감정과 그것을 절대유동 감정이라고 표현을 해서.
예. 네, 실제로 독일 교회를 파괴한 게 계몽주의입니다. 예, 계몽주의가 이제 신학을 가리킵니다. 이제 슐라이어마허식으로. 그래서 이제 크리스찬 볼프 계열이 이제 그렇습니다. 크리스찬 볼프가 철학자인데 조직신학 책을 써줍니다. 근데 거기에는 인간의 이성의 잣대로 재서 납득이 안 가는 이적이라든가, 그러니까 동정녀 탄생, 부활, 이걸 다 빼버리고 합리화시키는 조직신학 책을 써줍니다. 근데 그런 훈련을 받고 나가서 이제 목회를 하다가 보니까 교회가 점점 죽어버립니다. 그러니까 이 죽어버린 교회에서 그래도 슐라이어마허는 이 합리주의자라고 다른 것이, 그러면 예를 들어서 과거 신학으로의 회복이 아니라 이 경건주의에서 물길을 끌어온 겁니다. 예, 그런 점은 있어요. 그러면 경건주의가 그래서 독일 교회를 살렸느냐? 지금 보면 알지 않습니까? 네. 자, 그러면 제가 사실 그걸 깊이 논하게 자꾸 약간 좀 피하는 이유가, 사실 그 얘기를 정확하게 이해를 하려면은 사실은 종교개혁 16세기 전반서부터 독일 1517년 전 앞세대에서부터 독일 남부 지역의 독일 종교개혁 전체를 다 관통해서 18세기까지 오면 이제 이해가 됩니다. 그러니까 사실 이 슐라이어마허 때는 루터의 그 정신이 사라져버린 뒤입니다. 그러니까 루터가 죽은 지, 그러니까 17세기에 이미 루터의 종교개혁을 완전히 상실해버렸어요. 그래서 다른 종교개혁이, 후기 종교개혁이 일어나면서 이 교회가 아주 쪼개지고 파탄이 돼버려요. 그때 계몽주의가 와서 완전히 작살을 내버려요.
그러자 이제 원래는 피난민들, 보헤미아에서 피난 온 이들의 경건주의적인 어떤 성향을 가지고 그나마 이 교회 바람을 넣으려고 했는데 그게 오히려 또 반대쪽으로 역효과가 나타난 것이 독일 교회 현실입니다. 기본적으로는 이제 그런 흐름에 되어 있습니다. 나중에 그 독일 남부 종교개혁을 전부터 한번 학교에서 강의라든가 이걸 해보고 싶었어요. 그래서 먼저 우리 침례교 역사 때문에 영국 교회사하고 이신칭 교회사를 먼저 했고, 기회가 되면 그때 자세히 다루려고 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 슐라이엘마허가 그러면 원래 예를 들어 정통주의적인 사고방식을 가진 사람은 신학을 어떻게 교육을 해야 된다고 생각하는가? 이게 그게 제2절에서 그 스코틀랜드 에딘버러 그 애버딘의 뉴 칼리지의 교수였던 윌리엄 커닝햄의 분과 개념을 보겠습니다. 네 개 분과로 나눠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했어요. 그 분과의 이름을 한번 봅시다. 첫째가 exegetical 주경신학, 둘째가 조직신학, 셋째가 역사신학, 넷째가 목회신학. 여기에 두 가지가 없죠. 슐라이엘마허의 명칭들을 놓고 보면 여기서 두 가지가 없어요. 첫째, 뭐가 없어요? 실천신학이 없어요. 그 다음에 우리 상식으로 생각해보면 뭐가 없어요? 성경신학이라는 것이 없어요. 자, 그럼 왜 없는가? 어떻게 생각하길래 없는가를 그 뒤에 8쪽을 한번 봅시다. 자, exegetical theology, 해석신학 혹은 주경신학이라고도 부를 수 있다. 둘째, 성경을 구성하는 진술들의 정확한 의미의 탐구 및 그와 연결된 모든 것을 포함한다. 이게 뭐 한다는 거예요? 주경신학은 성경을 연구한다 이거예요. 근데 연구를 하는데 성경을 성경 그 자체가 뭐라고 말했는가를 찾는다 이거예요. 성경이 뭐라고 말하는지를 찾는다. 이건 우리가 단순히 생각하는 성경신학하고 조금 틀립니다. 그 다음에 기독교의 기원에 관한 연구, 성경의 기원과 권위, 그리고 영감 등에 관한 연구를 포함할 수 있다. 그러니까 오늘날 우리가 얘기하는 성경신학을 여기에 포함할 수 있다고 보는 거예요. 그 다음에 성경을 사용하고 적용하는 올바른 방법에 관한 연구를 포함할 수 있다. 그러면 조직신학은 뭐 하는 거냐? Dogmatic theology, 교의학이라고도 부르고 Deictic theology, 명령신학이라고도 부른다. 이게 왜 명령적 신학이라고 하겠습니까? 신학이라는 건 뭐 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가를 아는 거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명령들을 이해하는 겁니다. 그 명령을 이해했으면 그 다음에 실천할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어?
그러니까 전자는 그 형식 때문에 교의학이라고 부르고 후자는 그 내용 때문에 deistic theology라고 부른다. 성경이 알려주는 모든 문제에 관한 것을 조직적이고 체계적으로 정리하고 배열한다. 아, 이게 뭐 논리 맞네 이렇게 하겠는데 요 얘기는 다음 강의에서 아주 구체적으로 이게 논리적이고 체계적으로 정리한다는 게 무슨 내용인가, 이건 뭔가를 얘기하겠습니다. 그 밑을 먼저 봅시다. 성경적 진리를 전달한다고 고백하는 체계들이 서로 상이하고 심지어 상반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이 체계 간의 정확한 비교평가를 포함해야 된다. 또 그럴 수 있다. 따라서 옳고 그름에 관한 가치 판단이라는 목적을 가질 수 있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요한복음 3장 16절을 가지고서 봐라 칼빈주의자들 틀렸다 이렇게 말하는 사람하고 아니야 그는 그래도 하나님의 주권을 옹호하는 것을 얼마든지 해석할 수 있어. 그럼 벌써 부딪히잖아요. 그러면 이것이 왜 부딪히는가? 누가 옳은가? 왜 서로 부딪혔으면 분명히 한 사람은 틀렸고 한 사람은 맞고 혹은 가운데가 중간이 맞는다면 정말 그런가를 확인해야 될 임무를 이 조직신학이 가지고 있는 겁니다. 성경신학이 가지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성경신학은 뭐 하는 거냐면 성경에 있는 용어로, 성경에서 사용된 용어로 이해하고 표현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성경에 없는 용어, 성경에 없는 문제. 예를 들어서 전도사를 세우는 게 성경적이냐. 성경신학에서는 딱 한마디만 할 수 있죠. 성경엔 그런 말 없어. 예를 들어서 예정 딱 그러면, 혹은 뭐 삼위일체, 다 대표적이죠. 삼위일체 그러면 성경신학자들 요새 뭐라고 그래요? 성경에는 그런 말 없어. 그러나 조직신학자들이 삼위일체 얘기하는 건 심심해서 하는 게 아니거든요. 굉장히 중요한 기독교의 정체성에 관한 질문이 제기된 겁니다. 과연 기독교는 단일신론이냐 삼신론이냐? 과연 그 성경이 뭐라고 가르치고 초대교회의 신자들은 뭐라고 생각하는가를 정리해서 보니까 삼위일체라고 고백해야 이게 기독교다. 이게 기독교의 정체성에 관련된 아주 중대한 문제거든요. 예를 들어서 유기, 아, 성경엔 그런 말 없어. 성경신학자는 그리고 넘어가지만 조직신학자는 그러면 기독교에 유기라는 것이 있느냐 없느냐? 아, 뭔가 대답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성경엔 그런 말 없어로 넘어갈 수 없는 아주 중대한 어떤 문제가 걸려 있단 말이에요. 이런 것들을 조직신학에서 논의하는 겁니다. 그래서 교리문답서, 신앙 고백문도 신학의 체계다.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장로교회에 신학이 있다 그런 거는 장로교회 벌코프가 조직신학을 써서가 아니라 그런 책들이 나오기 전에, 조직신학 책이 나오기 이전에 장로교가 시작이 될 때에 그 정신과 신학을 구현해서 표현한 신앙고백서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침례교회가 여기 한국에도 세워지고 침례 주었기 때문에 무조건 침례교회가 된 게 아닙니다. 어떤 교파의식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장로교에서도 침례 주는 사람이 있어요.
많아요. 그럼 그들도 침례교회? 교파의식이 없잖아요. 침례를 줌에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침례교회가 우린 침례교회라고 생각할 때에는 이 신학이 있어요. 이 신학이 있기 때문에 17세기에 침례교회가 성립이 된 겁니다. 그 신학이 표현된 것이 침례교회 신앙고백서들입니다. 그것이 있기 때문에 신학이 있다 얘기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어떤 교파든 역사적 교파, 실제 교회 교파가 성립될 때는 반드시 거기에 신앙고백서, 신조서들이 존재합니다. 그럼 아나바프티스트가 하나의 교파라고 한다면 당연히 상식적으로 벌써 답이 나오죠. 아나바프티스트 신조가 있겠네. 신앙고백서 있겠네. 있습니다. 아미시파 있습니다. 무슨 교파로 분명한 정체성을 가진 데는 반드시 초창기 혹은 그 시작 단계에서 교파가 신앙고백서가 그 다음에 거기에 이것을 교육시키는 교리 문답서가 반드시 존재합니다. 그래서 영국의 앵글리칸의 출발도 뭘로 봅니까? 수장령이 헨리 8세가 수장령 내렸다가 아니라 영국의 그 표준신조의 39개 신조와 공동기도서 이것들이 마련된 그 무렵을 보고서 앵글리칸이 시작되었다라고 얘기합니다. 로마 카톨릭은요? 그들도 신앙고백서가 있죠. 그게 뭡니까? 모르는 사람들은 사도신경이라고 얘기해요. 그렇지 않아요. 1564년에 로마 카톨릭 Catechism하고 신앙고백서를 만듭니다. 그건 왜 1564년이냐면 그 트렌트 종교회의에서 루터와 칼빈과 같은 종교개혁자들의 주장에 대해서 교회는 뭐라고 답할까 해서 저들은 교회가 아니다. 저건 틀렸다 라고 말하면서 이제 그러면 우리는 뭐라고 가르친다라고 하는 정리할 필요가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트렌트 Confession하고 Catechism을 만들어서 공표를 하는 게 1564년입니다. 로마 카톨릭은 거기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그러니까 침례교회 당연히 confession이 있죠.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자, 그러면 역사신학을 봅시다. 중요한 거는 하나님의 말씀 전파와 그 과정을 연구한다. 교리와 책무, 교회의 책무, 개인의 책무 양자에 관한 교회사적 사건들이 갖는 의미를 해명한다. 하나님의 말씀은 대부분 역사와 엮여 있고 바르게 관찰되고 적용된 역사는 기독교 대의에 관해 중요한 교훈을 준다. 따라서 연구할 필요가 있다. 교회의 과거 연구할 필요가 있다. 교회의 과거를 연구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직신학에서 가르친 그 내용들이 실제로 교회사는 어떤 과정에 걸쳐서 가르쳤는가. 요한복음 3장 16절을 바울은 뭐라고 이해했겠으며 그 바울의 제자들이 그 말씀을 또 알았을 거 아닙니까? 그 다음에 초대교회의 유명한 설교자들은 뭐라고 설교했는가부터 시작해서 역사적으로 유명한 사람들의 그 요한복음 3장 16절 설교와 해설을 비교할 수가 있겠죠. 그런 일이 역사신학에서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목회신학을 얘기했을 때 목회신학은 그 죄인을 회심시키고 성도들을 양육함으로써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거다. 자, 그럼 이렇게 생각해봐요. 이거 성경신학 모르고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4대 분과를 우리가 처음에 얘기한 것처럼 성경신학은 성경 연구하고, 조직신학은 조직 연구하고, 역사신학은 역사 연구하고, 실천신학은 실천 연구한다. 그러면 성경은 안 해? 그러면 안 하는 것처럼 생기죠. 우리가 얼핏 생각하기에 성경신학은 허구한 날 성경만 끌어안고 사는 사람 같이 생각이 되죠. 실천신학은 맨날 그냥 전도지만 돌리고 있고. 근데 여기에 보면 양육까지도 실천신학의 임무라면 당연히 성경신학을 기본적으로 하지 않으면 안 되는 거죠. 기본이죠. 그 다음에 예를 들어서 그 조직신학에서도 성경 해석이 부딪히면 그거를 판단을 내려야 된다고 했죠. 그러면 조직신학 하는 사람이 성경신학 모르고는 불가능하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처음에 4개 분과를 얘기할 때 성경신학과 실천신학이라는 용어가 없는 까닭은 이 4개 분과 자체가 기본적으로 성경신학과 실천신학이라고 하는 걸 베이스로 깔고 자기 고유의 임무를 수행한다 이거예요. 이해가 됐습니까? 그러니까 제가 원래 전공이 뭐예요? 역사잖아요. 교회사. 근데 지금 뭐 하고 있어요? 예. 그러면 조직신학에 또 성경 모르고 조직 논리학, 그러니까 3단 논법만 얘기하고 있겠어요? 그러니까 이게 이 신학, 그러니까 이 커닝햄이 제시한 이 고전 신학의 이 4개 분과는 종합인을 기르는 겁니다. 이 모든 신학의 모든 분과를 자기 레벨에 맞게 통합해서 교회에 기여할 수 있는 사람을 길러내려고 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 목사는 목사답게, 전도사는 전도사답게, 10,000명 목회하는 사람은 10,000명 목회하는 사람답게 이 4개 분과의 지식 내용을 골고루 섭취하고 포용하고 있으면서 그거를 적시에 프로그램에 따라서 실천할 수 있는 사람을 길러내는 것이 목표고, 교회는 자기 세대에 그 사명을 다하는 것은 그런 사람을 길러내는 겁니다. 평신도는 평신도답게. 그래야 뭐가 계승이 됩니까?